아이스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민, 그 미니어처 관련된 오유마루로 복제하기를 한번 찍을 건데요. 이건 뜨거운 물인데 별로 많이 안 뜨거워요. 뜨겁긴 뜨겁네. 그리고 뜨거운 물 준비해 주시고요. 복제할 거 준비해 주세요. 이거는 미사 그 몰드예요. 와플 몰드. 그리고 오유마루는 아이고 잘라 잘라주세요. 적당한 크기로. 어디 갔지? 지금 칼이 네, 잘라, 잘랐고요. 얘를 뜨거운 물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요 참고로 통은 그 홈런볼이라, 홈런볼이라고 그 아이스크림 통 있죠? 그거 엄마가 필요한 데 있냐면서 갖다 줘서 있는 거고요. 녹여주셔야 돼요. 말랑말랑 해줄 때까지 녹여주는데 이게요, 진짜 뜨거운 물에 해야 녹, 녹더라고요. 이거 한번 녹이고 올게요. 네, 어, 거의 다 녹았어요. 이거 물 진짜 뜨겁거든요. 말랑말랑해졌거든요. 진짜 뜨거워요, 이거. 전 끝내면 안 하고 화장실에서 뜨거운 물, 진짜 뜨거운 물 하기 때문에 휴지 좀 준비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휴지가 노란색이에요. 저희, 저희 가족은 색깔 있는 거 쓰기 때문에. 아이고, 진짜 진짜 뜨겁게 해주셔야 녹거든요. 이게 웬만해요. 그리고 이거 하실 때는 빨리빨리 해주셔야 돼요. 아, 뜨거. 준비해주시고 이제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요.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대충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지금 꼭 찍어주세요.
음, 조금 보이죠? 비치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빼요. 그럼 이렇게 됐죠? 성공적으로 된 거예요, 이 정도면. 원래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차가운 물에 한번 담갔다가 빼주셔야 되는데 차가운 물 준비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음, 차가운 물을 뿌려주었고요. 안 뿌려주셔도 돼요. 아이고야. 그러면 예쁜 얇은 이렇게 와플 몰드가 되었죠. 한번 천정을 한번 본 떠볼게요. 어디 한번 잘 되나? 대충 한번 해볼게요. 음, 이런 식으로 잘 떠지네요. 오유마루 이거 그리고 녹이실 때, 어, 이렇게 되네요. 녹이실 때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해주셔야지 빨리 녹거든요. 어쨌든 오유마루 처음 쓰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해주시면 쉬워요. 네, 그럼 여태까지 아이스의 오유마루로 와플 복제본 뜨기, 아니, 어, 응? 오유마루로 몰드 만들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